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갑자기 찾아온 아키윤의 꿀팁 시간입니다. 제가 택배를 보낼 일이 생겼어요. 근데 누구나 한 번씩은 이런 경험이 다 있으실 겁니다. 제가 보내려는 물건과 그 박스가 애매한 크기 차이가 있거나 형태가 달라가지고 그 물건을 담기가 굉장히 애매한 상황인 거죠. 이럴 때 그 박스의 형태를 조금만 변형시키면 굉장히 쉽게 물건을 담아서 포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평면의 형태를 바꾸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게 정방형이었던 거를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공간의 크기를 변형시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쉽습니다. 몰라서 그렇지 한번 보시고 나면 아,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 다들 이렇게 생각하실 거고요. 분명히 반드시 여러분들도 언젠가 한 번은 꼭 써먹으실 거예요. 저도 한참 전에 배운 거였는데 오늘에서야 이 방법을 쓰게 됐어요. 저도 포장을 하다가 애매해 가지고 아, 요렇게 해보면 되겠다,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요 박스에다가 요 축구공 두 개를 넣어가지고 택배를 보내려고 그래요. 그래서 요 형태상 축구공을 제일 잘 넣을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대각으로 넣는 방법이 제일 잘 들어가겠죠. 근데 이렇게 넣었을 때 보시면 이게 여기가 닫히지가 않아요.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박스를 제대로 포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구겨지게 해야 돼요. 그러면 굉장히 좀 찝찝한 상황이 벌어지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박스의 형태 개조만 살짝 하면은 이 두 공이 들어갈 수 있는 완벽한 형태의 박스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박스를 이제 펼쳐놓은 상태인데요. 기본 개념은 이렇습니다. 원래 박스가 요 면과 요 면으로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지금 요 면이 저 축구공의 폭보다 애매하게 넓어요. 그래서 이렇게는 필요 없어요. 그러면 요 면을 좀 좁힙니다. 축구공의 폭만큼. 그러면 남은 만큼의 다른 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좀 긴 형태의 좁은 박스로 이제 변형을 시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보시면 이제 대략적인 축구공의 폭을 정한 다음에 여기를 이제 잘라주시면 돼요. 쭉 잘라주시고, 이렇게 반대면도 쭉 연장해서 거의 비슷한 폭만큼 해가지고 쭉 잘라줍니다. 뭐 그렇게 정확하게 안 해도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뒤집으면 또 아까 좁은 면을 잘라줬었죠. 이렇게. 그럼 이쪽을 잘라줘야 되겠죠. 여기를 또 비슷하게 해서 쭉 잘라주고요. 또 돌려서 쭉 연장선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러고 이제 여기를 이 선과 이 선을 연결해서 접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접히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뒤집어서 반대편도. 자, 이렇게 접히죠. 그럼 지금 보시면 이렇게 긴 면이 형성이 됐어요. 그래서 뒤쪽에서 이렇게 마감을 해주시면 되죠. 별거 없습니다. 긴 형태 박스로 됐죠. 테이핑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형태를 잘 잡아서 이렇게 테이핑만 잘 해주시면 끝납니다. 상자가 긴 형태로 변신을 했죠. 그럼 이제 축구공이 들어가나 볼게요. 어차피 박스의 높이는 충분했었고 문제는 길이었는데 보시면 하나가 들어가고요. 또 하나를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두 개가 완벽하게 들어가죠. 정말 남는 공간 없이 정확히 들어가요. 그래서 또 똑같이 포장을 하면 되죠. 이렇게 해서 테이핑을 하면은 뭐 전혀 문제가 없는 박스가 되겠죠. 보시면 이게 어떻게 보면은 네모난 거의 정방형에 가까운 형태의 평면을 긴 형태의 평면으로 바꾼 게 되겠죠. 굳이 뭐 이제 건축하고 이제 연계를 시킨다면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어거지고요. 굉장히 좋은 팁 아닙니까 여러분? 언젠가 기회가 되시면 한 번씩 써 먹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